와, 성대 응원하신 분들 짱 많아요. 성대 화이팅!
그러게요.
아, 그러니깐요.
동의대 화이팅!
아.
네, 세라오 말고는 다르네요.
고! 시작했습니다. 오, 되게 신기한 세티 소리.
또 방구.
어.
오.
와, 공격.
막 공격이 막 날라오네요.
공격이 이렇게 해서 벌써 마피아의 공격이 일어나면서 성균관대 분들이 상위권을 잘 먹어주셨고.
네. 그렇죠.
아, 디팡님, 실드 잘 사용하셨고.
네. 그 사이에 지수님이 치고 나가시는 거 제가 확인했습니다.
아, 롱이님 부상 사용하면서.
오. 과연 물이?
아, 물 잘
아, 여기서 디팡 선수가
근데 황물도
피했고.
여기서 황무네요.
쳤어요.
와, 천사 항물까지 완벽하게 들어가면서 네, 세트를 보낼 수 있게 됐고.
네. 그래서 상대 세트를 죽여버리네요.
물거리 멀어지면 게임 힘들어져요.
네.
그렇죠. 네.
너굴님, 이걸 진짜 자폭 들고 있는 지금 좀 상황이 많이 안 좋아요.
아직은 물이 없네요.
일단 지금 성대 입장에서는 지금 천사 있으니까 이거 천사를 언제 쓸지.
오, 네. 그래도 디팡님 많이 올라와가지고.
네.
좋네요.
그렇죠.
하지만 쉴드가 없어요.
여기서 네, 쉴드가 없어서 네, 미사일 맞아버렸네요.
투템 깔끔하고.
와, 디팡님 방금 또 죽었어요.
이제 여기서 이제
황물로. 지수님이 황물을 가지고 잘 죽이고 올라가세요.
아, 그렇죠.
그러게요.
너굴님이 방금 지금 물 먹으셨고.
너굴님이 이제 팀이 약간 묶인 상황인데
아.
네.
그렇죠.
지금 1등을 향해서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잡혀 가지고 쓰기가 되게 애매해졌죠.
아, 아이고. 네.
이러면은 네, 뻑을 지금 처리하고 오시는 것 같네요.
그렇죠.
아이템 창을 보니까.
아,
1등 상황이 상황이 치열하고 <laughs> 여기 그냥 황실 치고 따닥 이렇게 던져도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물이 많아요. <laughs>
황실 콜 한 다음에 따닥 이렇게 던지면
과연?
아, 일단 더피님이 지금 말랑물을 지금 가지고 계세요, 지금 보니까.
오.
네.
네, 두 개 다. 그리고 너굴님이,
이걸 처리하기가 힘들게 할 건데. 네.
이제 완전한 세트 싸움으로
아, 이렇게 되면 네.
네, 맞아요.
접어들었는데 이제 순위가 동이 되었기 때문에 빨리 올라와 줘야 됩니다.
거의 1대1 싸움이죠. 네.
뒤에는 물로.
아, 얼무를 잡았죠. 완전히 1대1이 됐네요.
아, 이제 1대1 대인데 네.
네, 1대1 상황이에요. 세트 1대1.
상대 근데 천사도 있어요.
아,
아, 여기서
네, 방금 우주선 맞으면서, 오, 천
여기서
양템이 완벽하기
겹쳤지만,
과연 아, 여기서
때문에 네, 우주선, 우주선, 우주선?
안 돼.
우주선,
아, 그러면 디팡 선수가
와,
아유, 끝까지 승부 열심히
네, 승하게 되네요.
디팡님.
네.
쳐주면서 디팡님이 그러신.
아.
떨어질 진짜 쫄리거든요, 이게.
아, 네.
핸들을 안 끼고 게임을 하니까.
어.
<laughs>
디팡 선수 진짜 세트 너무 잘 타셨어요.
짱이다, 짱이다. 네, 잘 타셨어요.
네. 네.
많이 죽었는데도 금방금방 올라주셔서, 네.
주행이 너무 좋으셨어요. 네.
이래서 차이나선 병마용 아이템전은 동의대가 이겼습니다.
아무래도 대학교 이제 자존심 걸린 싸움이겠죠? 네, 어떻게 보면. 네.
그쵸, 그쵸?
<laughs>
그리고 동의대부는 그 1회 우승 대학교였기 때문에 그 자존심을 또.
그렇죠. 네.
그쵸.
그 타이틀을 또 지키기 위해서 아마 노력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오, 여전히도
또 짰네요.
일단, 네.
세티 싸움. 오, 치열해요. 몸싸움도 치열하고.
네, 지금 굉장히 치열합니다.
형님 뻑이 있긴 한데 처리를 해야 되긴 할 텐데 황실이 나오길 기도해야죠.
네.
아이고 템 다 뺏기고. 성균관대 순위가 지금 되게 좋아요.
근데 지금, 네, 지수님이 물과 청 갖고 있어요.
이게 뒤에서 쓰면 안 보여가지고 네, 천사
오, 뻑간다, 뻑간다.
네,
쓰면서
바부터
지금.
네, 황물까지.
썼고, 아,
어,
근데 황실이었네요.
황실이었어.
괜찮습니다.
일단, 미들 순위, 초반 미들 순위는 지금 다 상대분들이 좋아요, 지금 보니까.
네, 너무 좋아요.
방금 네, 그 마피아를 자석으로 빨아서 네, 게임의 살이 나왔는데 이거 콜 잘해서 빨면 안 됩니다.
아, 맞아요.
그렇죠.
지금 거의 디팡님이 혼자 열심히 올라오고 계십니다.
네, 이러면 지금 저기 아래에 계신 분들 이제 올라오셔야 됩니다.
네, 근데 여기 얼음물 갖고 있어서 자를 수 있어요.
동대 선수분들 이제. 그렇죠. 네. 너굴님이 가지고 계시면 이거 아마 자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우주까지 사용해서
살짝 물걸이 나오거든요, 지금 이게.
네.
네.
번개로 먼저 천사 빼주고.
언제 쓰지?
그렇죠.
천사 없네요.
지금 이제 맞았어요. 네.
아,
1등이
아,
황실로 1등은 못 잡았네요.
교수님.
그리고
그렇죠.
여기서 황물까지 쓰면서
지수님 황물 나와서, 네, 다 잡아버리고, <laughs> 땡미 당하고,
아이고, 여기서 이렇게, 네. <laughs>
포켓가 안돼. 잘 막았네.
아이고.
아, 네. 이번에는 정말, 저기, 정말 센스가 정말 넘쳤어요.
네, 맞아요.
성균관대 분들이. 네.
그냥 애결 가주세요. 동의대 화이팅. <laughs> 라고 하시네요.
그냥 <laughs> 해결 가주세요.
1대1로.
아, 여기는 이제 또 쥐들이 이제 막 움직이고 이제
그쵸.
네, 쥐를 조심해야 돼요.
돌아다니니까, 네. 쥐를 조심해야 되는 게 또 <laughs> 있죠.
네. 또 그 구간에서 물 맞으면 많이 아파요.
네. 아, 맞아요. 네. 많이 아파요.
정신이 없어져요.
그래서,
오,
가끔은 막 쥐가 그냥 경기장 난리더라고요.
너굴님이 일단 치고 나가십니다. 네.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템을 먹으려다가 실패한
실패했고.
그렇죠.
상황이고.
네.
그래도 또 상위권 먹어주시는 성균관대 분들. 노면 선수
일단,
1등 피 불미
올라와야죠.
네.
있는데 스피드 없으니까 덮었고요. 동현 선수 올라와주면서
네, 또 많이 올라왔어요.
아, 여기서 이제 지금 헤데이
뻑하면서 뒤에.
불미 소모.
마스터님이 네, 뻑 하고 있네요. 아, 뒤에 잡아놨어요.
네, 잡았어요.
지금 너무 좋은 상황이죠?
네.
오,
황물까지 쳐주고.
맞죠?
아, 까비.
네.
부터 쓰면서 날아가지고.
속도 때문에 이게 안 맞았네요.
네.
아, 네.
알킬 안 치고 쳤으면 맞았을 것 같은데.
음,
그렇죠. 네.
네.
지금 플랭님이 근데 지금 챔이 없어요. 네. 그래서 지금,
네.
그 사이
실템이
이걸로
이제 롱현 선수가 올라가고,
없어서.
얼물 2개 기대해볼 만합니다.
네.
아니, 거리가 좀 되네요.
그러게요. 멀어졌어요.
하나 버리고 싶은데 이거 템도
그렇죠.
그래도 싶은데 팀이 맞을까봐.
묶여가지고.
오, 이러면은, 아, 안 된다.
아, 이러면, 네, 점점 멀어지는데,
아이고, 이러면 이때 확물로 딱 잡아주면
이러면,
우와, <laughs> 대박이다. 다
근데 1등이 뚫고
어,
죽였어요.
나갔네요.
네. 하지만 또 그 사이에 올라가는 플랭님.
이러면 끝까지 모릅니다.
그렇죠, 네.
지금 양팀 다 1등이 세티가 아니어서 아직 몰라요.
그쵸.
아, 그러게요. 한 분은 바스테트, 한 분은 피닉스.
네. 네, 맞아요.
네.
더피님은 이제 자석을 들고 계시고
그렇죠. 네.
플랭님은 부스터.
플랭님은 부스터 들고 계시고 눈치
<laughs>
아, 그 사이에 이제 플랭님이 공격받아가지고.
싸움이 아주 상당합니다.
아, 이거 템을 그대로 가져가네요.
그렇죠.
지금 앞으로 가기가 어려운데?
아마 양팀 다, 네, 양팀 다 천타가 나오기를 기대하고 있을 것 같은데.
네. 그랬는데, 네, 로미오님.
이거거든요.
네.
이가
앞으로 와가지고, 와, 더피님의 해지까지.
그냥 각도 날려버리면서 <laughs>
바로, 네.
맞아, 쥐 맞으면 아파.
이렇게 해가지고 성균관대 분들이 또 1점 따셨네요.
와우. 진짜 치열해요.
이걸로가 이제 그러면 약간 의아해지거든요.
네, 맞아요.
이걸로 같이 보여줄 수 있는 게 없어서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성균관대처럼 바스테트나 마피아를 타면서 미드를 좀 강화해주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음.
음, 바로 순위에도 순위표에 반영이 안 돼가지고,
그렇죠.
아, 그렇죠. 네.
네, 거의 끝날 때쯤에 <laughs> 반영이 돼서.
갑자기 상대가 막, 네, 6, 5등에서 막 1등 돼 있고 막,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았어요, 진짜.
맞아요, 맞아요. 고!
그게.
시작했습니다. 아, 로미오님이 쉴드가 없어서 바로 죽었어요.
아, 여기서 이제, 네. 지금 바이올렛 선수가 이제 그러면 지금 파라웃 하면서 이제 가고 있는데,
네.
그러면 이제 뭐, 지금 근데 일단은, 지금 템을 지금 양팀 다 잘 먹고 있어요.
우와!
지금 자석을 지금 굉장히 많이 갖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네.
방금 아이템에서 그 난간 빌드 쓰는 거 쉽지 않은데 순보로 되게 잘 넘어온다.
그냥 네.
진짜 잘하신다.
아, 그렇죠, 진짜.
아부비님 연습이 필요하실 것 같네요.
음.
<laughs>
<laughs>
아, 디 팡 선수는 지금 그 두 번째 지름길로 두 번째 길로 갔어요.
그리고
지금 보니까.
아, 네네. 오, 근데 이걸
네.
지금 아이템을 보면은 다들 싸울 생각이 없어요.
맞는다고? 네.
자석, 쉴드, 부스터.
아,
<laughs>
그냥 마지막에 잡아가겠다는 거예요, 지금.
대박. 그러게요, 그러게요.
그렇죠. 네.
마피아도 이제 자석을 쓰면 부스터가 100%로 나오기 때문에 마피아 대 스위피
네.
일단 지금, 네.
구도가 나을 것 같아요.
1등 지수님
아, 여기서 지금
방금
보내면서, 아, 근데
일단, 네.
성공해주면서
바이올렛님이 황물을 갖고 계시네요.
네. 지금 갖고 계셔가지고.
1등을 잡을 건지 과연.
근데 지수님이 지금 템이 없어요, 지금.
조금 멀어요. 네. 오, 떴다, 떴다, 떴다!
실템이. 네. 아, 떴어요. 여기 미사일 떴어요.
미사일 맞으면서 두 번 연속으로 떠버렸어요.
아, 여기서 떴어요. 네. 두 번 연속 떴어요.
가야지.
예.
자석 빨았거든요?
근데 어!
자석 빨았는데? 어, 아,
과연,
이렇게
안전하게.
아, 네.
무난하게
오, 2대2까지.
아, 여기서, 네.
짜고 큰 이변이 없었네요.
네. 동의대 2대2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것도 알 수가 없습니다, 진짜.
아, 애결 가겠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가겠네요.
아까 어느 분이 애결,
이거 어제 더피님이 애결에서 좋은 주행을 보여주셔가지고 잘하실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애결 완전 요주의 맵이에요.
<laughs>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지금 다시 이걸로로 바꾸셨고
그렇죠. 네.
순환순이 너무 잘 먹은 성균관대.
순환선이 너무 좋아요.
네.
네, 지금 성대분들이 템을 정말 잘 들으시고 계세요, 보니까.
네, 맞아요. 어?
플랭님,
아, 오,
일단, 네.
아, 골 좋았고요.
물. 네. 그러면 또 롱현님 앞에 달리고 있죠. 쉴드 가지고.
이렇게
그렇죠.
네.
템포를 바로 사용하지 않고 가는 이유가 뭐 대마왕, 물 이런 거 맞을 때 템포를 쓰면 바로 풀려요.
네.
그래 가지고 그냥
아,
음,
저거를 바로 사용하지 않고 들고 가는 모습인데 지금 너무 뒤쳐져서 그냥 쓴 것 같아요.
음,
어, 그 사이에 이제 너굴님과 디 팡 선수가 이제 무섭게 이제 또 쫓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네.
아, 번개 있죠.
번개 맞았고.
번개 이러면 점프할 때 사용할 텐데 지금 천사가 2개 있어서 이번에 하나
아파요. 떨어질 때. 맞아. 오,
그렇죠.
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 뺐고요.
천사 타이밍 좋았네요, 일단.
네, 너무 좋았어요.
네.
번개도 천대 쉴드 1인번이었어요.
네. 네, 1인번 쳤는데.
아, 여기서 해지와 우주를 갖고 간다.
일단 어,
네. 해지 우주 서로 갖고 있는 상황이 너무
네, 서로 갖고 있어요. 서로 갖고
근데
재밌는 상황입니다.
있어.
제 양팀 보니까 또 악마를 또 가지고 있네요, 지금.
어, 그러네요.
이거 또 어떻게 될지 또 궁금합니다. 이제
네.
근데 이게 약간 우주가 아프다 보니까 우주를 존버해서 너무 약간
코너에서 쓸 것 같은데, 네. 그렇죠.
아, 오, 여기 뻥 깐다.
맹신하면 안 돼요. 또 해지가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뻥 까면 쉴드로 막아주고.
네.
어우, 아프게 들어갔죠, 아마?
아,
이렇게 치고.
아, 이렇게 되면, 네, 팡 선수가
이러면, 아, 지수님이
아, 못
넘어갔어요.
떨어지고 1등 디 팡님
탔어요.
네.
올라왔어요.
애결 가자.
플랭님도 넘어가셨어요.
와, 대박.
네. 아, 이렇게 돼가지고 또 디 팡 선수가 또 이렇게 1등을 했네요.
그러게요.
진짜 애결 가네요.
보여주셨네요. 와, 대박.
아, 아, 주행이 진짜 좋으세요. 네.
맞아요. 이렇게 하면 동의대 1점 또 받아서 아이템전 우승!
아, 진짜. 아, 동의대 애결 꼭 갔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시지 않았나요?
아, 이거 어제 더피님이 애결에서 좋은 주행을 보여주셔가지고 잘하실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애결 완전 요주의 맵이에요.
<laughs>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지금 다시 이걸로로 바꾸셨고.
그렇죠. 네.
추반순이 너무 잘 먹은 성균관대.
순환선이 너무 좋아요.
네.
네, 지금 성대분들이 템을 정말 잘 들으시고 계세요, 보니까.
네, 맞아요. 어?
플랭님,
아, 오,
아, 일단, 네.
아, 골 좋았고요.
물. 네. 그러면 또 롱형님 앞에 달리고 있죠. 쉴드 가지고.
이렇게
그렇죠.
네.
템플을 바로 사용하지 않고 그런 이유가 뭐 대마왕, 물 이런 거 맞을 때 테포를 쓰면 바로 풀려요.
네.
그래 가지고 그냥
아,
음,
저거를 바로 사용하지 않고 들고 가는 모습인데 지금 너무 지쳐서 그냥 쓴 것 같아요.
음,
어, 그 사이에 이제 너굴님과 디 팡 선수가 이제 무섭게 이제 또 쫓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네.
아, 번개 있죠.
번개 맞았어요.
번개 이러면 점프할 때 사용할 텐데 지금 천사가 2개 있어서 이번에 하나
아파요, 떨어질 때. 맞아. 오,
그렇죠.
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 뺐고요.
아, 천사 타이밍 좋았네요, 일단.
네, 너무 좋았어요.
네.
번개도 천대 쉴드 1인번이었어요.
네. 네, 1인번 쳤는데.
아, 여기서 해지와 우주를 갖고 간다.
일단 어,
네. 해지 우주 서로 갖고 있는 상황이 너무
네, 서로 갖고 있어요. 서로 갖고
근데
재밌는 상황입니다.
있어.
제 양팀 보니까 또 악마를 또 가지고 있네요, 지금.
어, 그러네요.
이거 또 어떻게 될지 또 궁금합니다. 이제
네.
근데 이게 약간 우주가 아프다 보니까 우주를 존버해서 너무 약간
코너에 쌌을 것 같은데, 네. 그렇죠.
아, 오, 여기 뻥 깐다.
맹신하면 안 돼요. 또 해지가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뻥 까면 쉴드로 막아주고.
네.
어우, 아프게 들어갔죠, 아마?
아,
이렇게 치고.
아, 이렇게 되면, 네, 디 팡 선수가
이러면, 아, 지수님이
아, 못
넘어갔어요.
떨어지고 1등 디 팡님
탔어요.
네.
올라왔어요.
에결 가자.
플랭님도 넘어가셨어요.
와, 대박.
네. 아, 이렇게 돼가지고 또 디 팡 선수가 또 이렇게 1등을 했네요.
그러게요.
진짜 에결 가네요.
보여주셨네요. 와, 대박.
아, 아, 주행이 진짜 좋으세요. 네.
맞아요. 이렇게 하면 동의대 1점 또 받아서 아이템전 우승!
아, 진짜.